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쌤 머리도 바라고 있을 거예요. 충분한 휴, 휴식을.
자, 오백칠십팔 번부터 그쪽 칠십사 쪽 거기를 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한두 개를 먼저 해봅시다. 자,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이렇게 나왔죠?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원점을 중심으로 한다 이랬어요. 그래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라는데 교점이 이 콤마 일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X축, Y축에 이 콤마 일이 있으면은 여기가 이 콤마 일이에요. 요렇게 생긴 게 동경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세타. 이 뜻입니다. 동경, 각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 그러니까 세타가 나타내는 게 요렇게 가, 이렇게 갈 건데 이 콤마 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랬을 적에 다음 값을 구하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가 문제죠. 코사인 세타, 탄젠트의 세타를 구하라.
어?
그러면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서
일로 와. 아니, 못 써봤어요. 일정 막 열 시까지 하라고 그랬어. 아니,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서
너가 아까.
요 값을 구하면 얘가 이고 여기가 일이고 얘가 루트 오죠? 그럼 다 양수잖아?
네.
그러면 사인은 루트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코사인은 루트 오분의 이, 탄젠트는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돼요.
루트 오분의 이, 이분의 일.
근데 만약에 점이 요쯤에 가 있어요. 여기에 마이너스 삼 콤마 사라고 돼 있다 치자. 얘가 세타다. 세타가 몇 사분면에 가 있어요? 이 사분면에 있죠?
네.
그러면 이럴 때에는 여기에 발을 내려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사고 요 빗변은 무조건 양수만 표기합니다. 이렇게.
오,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요?
오분의 마삼,
어, 마이너스 오분의 삼. 탄젠트 세타는 뭐가 되나요?
삼 분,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게 부호까지 붙여야 돼, 고등학교에서는. 알겠죠? 그래서 중학교 때는 주로 부호가 다 양수니까 그걸 생각하지 않았고 부호를 붙이게 되는 경우는 따로 생각했어요. 근데 고등학교는 한 세트로 그냥 생각을 해준다. 부호까지도 처리가 되는 걸 연습을 하는데 잘 보니까 사코타 중에 사인만 플러스죠? 그런 경우는 이사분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부호 선정은 어떻게 되냐면 각 사분면에 사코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다 플러스입니다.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고 마이너스예요. 삼, 사분면에서는 사코타 중에 탄젠트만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나오게 돼 있어요. 사, 사분면에는 사코타 중에 코사인만 플러스고 나머지가 마이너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게, 이게 열두 개를 외워야 되는데 사실 그냥 그리면 아무것도 아닌데 학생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모든 책에서는 야, 모두 all, 산, 타, 크로스 요렇게 외우게 시키는 거죠. 그렇게 처리하는 게 조금 더 쉬워 보이니까. 근데 사실 이거는 요렇게 하나씩 처리하면 쉽게 처리되는 문제다 입니다. 자, 어디를 하나 해보냐면은 오백팔십사 번에 보면은 백오십 도를 주어졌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라가 문제예요. 아, 이거 오 번 하지 말고 오백팔십삼 번 하자. 몇으로 돼 있냐면은 육분의 칠 파이. 아까 파이가 몇 도였죠? 백팔십 도죠?
아, 네.
그러면 육분의 백팔십이, 삼, 칠이 이백십 도네요. 그죠? 그럼 이백십 도를 그려주면 돼, 일단. 이백십 도는 구십 도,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를 더 간 게 이백십 도가 되죠. 요게 동경이야. 그러면 여기가 백팔십이니까 얘가 삼십 도를 간 거죠. 삼십 도를 갔을 때 얘가 사인이고 얘가 코사인일 텐데, 그러면 삼십 도짜리 삼각형의 비를 적용하면 돼요. 몇 대 몇 대 몇이에요?
어, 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인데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왼쪽이니까 마이너스죠. 그러면 사인 백오십 도는 얼마냐면은 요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코사인 백오십 도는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탄젠트 백오십 도는 얼마가 되냐면 탄젠트는 기울기잖아. 이거분의 이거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부호까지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된다. 알았죠? 그래서 모든 사분면에서의 삼각함수 값을 쉽게 구하는 것부터 연습을 해야 된다. 알겠나요? 어. 자, 이걸 연습을 하면 오른쪽에 가면은 삼각함수의 부호가 있어요. 각이 주어져서 여기 여기 주어졌을 때 부호를 따지세요라고 나오는 거야. 알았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잘하면 이거 외워, 자동적으로 외워지는 건데 이게 잘 안 돼, 처음에는. 그래서 이걸 해서 정목시키는 것 뿐이다. 알았죠? 어. 그렇더라 말이죠. 자, 그러면 거기 오백칠십팔 번부터 오백팔십오까지를 먼저 풀어주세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다음은 뭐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구나. 우리 옛날에 삼각함수 하지 않았냐?
삼각함수요?
안 했냐?
다른 쌤이랑 했을걸요?
어? 그래?
쌤이랑은 안 했을걸요?
나랑 하지 않았었나?